가장 친구처럼 많이 모신 많이 후배입니다. 그래서 오해하지 마시고요. 흰머리가 유전이라는 거 보시고, 제가 서강대학교 특임교수로 있고요. 한국 블록체인학회 상임교수 이사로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제가 부족하나마 블록체인에 대해서는 저도 이렇게 같이 공감하고 여러분들 같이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제가 아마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아니면 제가 좀 스피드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저 혼자 얘기하는 것보단 제가 또 시간이 약속하기 위해서 제가 최대한 빨리 스피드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넘어가. 이전 거가 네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건 크게 보면 시간이 제가 빨리 할 건데, 그러니까 제가 중요한 건 오늘 키워드가 네 가지입니다. 하나는 개방적 혁신, 또 하나는 에이비씨디, 에이아이, 블록체인, 클라우드 데이터 인프라. 그리고 세 번째는 어, 복합적 금융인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슈퍼 서비스 시대가 온다. 그리고 네 번째는 my data 들어보셨죠? my data, my 에이아이 시대가 온다. My 에이아이 on 웹 쓰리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요. 이제 오늘 제가 어려운 얘기했지만 여기 design thinking, 리스타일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혁신, 오픈 이노베이션. 혁신을 이제 혼자 하는 시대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오늘 마찬가지로 오늘도 참 협회 말씀하셨는데 혁신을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우리 조직과 우리 외부 얼마큼 잘 연결 융합하느냐, 이 중요한 부분이고, 저도 마찬가지로 협립, 협회가 이런 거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협회도 오늘 오 주년 되셨는데 개방적 혁신에서 특히 블록체인 웹 삼 점 영의 이런, 어, 혁신에 대한 것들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거다. 여기 계신 분들이 저도 그때 말씀했지만 여기 계신 분들과 같이 동반성장 것들을 같이 이루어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 개방적 혁신이야. 혼자 옛날처럼 저도 대기업 출신이지만 옛날 대기업 혼자 하는 게 아니고요. 중견기업, 스타트업만 없어요. 아까 우리 최 회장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하면 스타트업들은 같이 살아나야 된다. 동반성장을 해야 된다는 게 핵심적인 포인트고요. 저 혼자만 얘기한 게 아니라 같은 유명한 시장 조사에서도 combine, design thinking, 인스타에서 좀 용어 좀 어렵죠. 하지만 이것들은 뭐냐면 고객과 어떻게 공감하고 만들어갈 거냐. 그리고 build measure learn에서 agile하게. Agile한 표현은 민첩하다는 뜻이죠. 워낙 빨리 변합니다. 블록체인은 에이아이도 마찬가지로 워낙 빨리 변해서 이것들을 여러분들 협회 아까 오전에도 느꼈는데 어떻게 민첩하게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도 많이 쓰는 그림인데요. 어, 보시면 저도 이제 오늘 지하철 타고 왔는데 다 사람들은 뭐 보고 있나요? 스마트폰 보고 있죠. 다 휴먼 후 사람들은 다 스마트폰 보고 있고요. 재밌는 게 있습니다. 머신 러닝, 기계들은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 챗지피티 때문에 마찬가지인데 에이아이는 열심히 배우고 있고 어, 인간들은 스마트폰 보고 있죠. 근데 저희 이게 남의 집 얘기가 저희 집 얘기입니다. 제가 이제 대학교 일 학년 고일, 고이 딸 둘의 아들 하나입니다. 불쌍해 보이죠? 네, 집에 애가 세 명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저 와이프 맨날 돈 벌어오면 난리인데 제가 블록체인 칠 년 차인데 아직 돈을 잘 못 벌어주고 있어서 요즘 좀 고생을 하고 있는데 우리 최 회장님 많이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면, 어, 여기 저희 집 얘기예요. 저희 집도 식사할 때 식-, 거의 대화 안 합니다. 다 스마트폰 뭐 얘기하는데 핵심이 있습니다. 뭐 저희 딸들은 블랙핑크 보는데 여기 보면 아예 거꾸로 하고 있죠.
저희 아이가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이니까 아까 메타버스 돈 나오셨는데 어, 저희 로블록스 회사 들어보셨나요? 어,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엄마 핸드폰 육십만 원 핸드폰 결제가 됐어요. 왜 그랬을까? 로블록스로 결제한 거예요. 이 아이들은 여기 오늘 나이대가 다 엠지세대 다 안 계신 것 같은데 저희 아이를 못 느끼는 게 이 아이가 컸을 때 은행을 쓸 것이냐? 기존 금융에 대해서 제가 봤을 때 아, 기존 금융은 안 쓸 것 같아요. 제가 느낀 게 이 아이가 컸을 때는 직접 peer to peer로 하고 하라 요금 결제 절대 안 하다가 영어로 막 얘기를 해요. 로블록스 상에서. 그래서 그 친구들과 소통하고 게임이 아니에요. 그래서 메타버스 약간 죽었지만 저 느낀 게 게임이 아니라 beyond game, 게임을 넘어서 그쪽에서 살고 있는 economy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보고 아, 이 아이들의 미래는 기존 금융권 쓰지 않는다. 새롭게 여러분들이 저도 이제 은행권에서 많이 얘기하고 있는데 가서 새로운 금융의 시대가 오고 있다라는 걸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laughs> 이건 자, 이건 몇 번 많이 혹시 이 걸그룹 이름을 아신다 손 들어봐 주시겠습니다. 역시 나이대가 나옵니다. 예, 저 핑클 <laughs> 제 네 명 이름 다 맞추면 제가 상품을 드리는데 오늘은 거의 나이대로 봤을 때는 이거 핑클이 아니냐? 시스타는 얘기했는데 혹시 뭐 시간이 좀 없지만 이 네 명 이름 다 맞추면 제가 어, 비트코인 드릴 수는 없고 제가 상, <laughs> 제가 나중에 저한테 주시면 어, 네 명 이름 다 안다. 어, 역시 예, 마마무라는 <laughs> 걸그룹입니다. 예, 문별, 솔라, 휘인화사. 제가 정말 찐팬인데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왜냐면 각자 영향이 있거든요. 랩을 잘하고 노래를 잘하고 실제 보는 사람이 느끼는 게 있다. 아, 정말 어, 시너지가 느껴지거든요. 마치 여러분들도 어, 뭐 블록체인 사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마치 문별, 솔라, 휘인화사, 얼로지들이 에이비씨디가 에이아이, 블록체인, 클라우드 데이터 융합하는 것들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도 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사실은 디, 주인공은 에이아이 데이터이긴 하지만 어, 이게 마치 문별, 솔라, 휘인화, 얼로지, 에이비씨디, 에이아이, 블록체인, 클라우드 데이터 융합이 중요하다는 걸 강조드리고 싶고요. 비엘티에스는 비즈니스, law, technology society, 이에 비엘티에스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약간 스타트업처럼 어떻게 agile하고 고객에게 잘 반응할 수 있을지 그것들을 다 융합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보통 피투피 하면은 보통 블록체인 하면 다 peer to peer 아시죠? 근데 저는 플랫폼의 시대에서 프로토콜 바뀌고 있다는 걸 얘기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웹 삼 점 영 마찬가지인데 마찬가지로 중앙화된 시스템에서 탈중앙화, 기반의 데이터에서 my data 이런 것처럼 플랫폼의 시대에서 프로토콜 바뀌고 있다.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프로토콜 얘기를 보면서 오늘은 약간 느낌은 여러분들은 아, 뭔가 바뀌고 있다. 왜냐면 중앙화에서 탈중앙화에서 중앙화에서 집중해서 분산화 이런 것처럼 뭔가 철학적 흐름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감을 잡아주고 이런 것들이 실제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아까 웹 삼 점 얘기하셨는데 그런 부분들에서 실질적인 ecosystem이 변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 좀 지나가서 얘기 생각해보면 우리 이제 자율주행차 기계 안에 만약 챗지피티 파이브가 들어서 어떨까요?
만약 기계랑 지금 여러분들 챗지피티를 사실 텐데 챗지피티 자체가 지금은 여러분 스마트폰 쓰고 있지만 좀 지나면 여러분들 자율주행차 아니면 키오스크의 자체로 데이터와 서비스와 대화하는 시대가 됩니다. 그래서 좀 지나면 기계 안에 챗지피티가 들어간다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고, 또 재밌는 거는 월렛, 지갑 자체가 지금은 사람이 스마트폰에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좀 있으면 자동차 안에 들어가고 드론에 들어가고, 이게 실제 그러면 약간 세상이 많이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월렛 했을 때 사람만 쓰는 게 아니고 실제 기계. 그래서 지금 가트너에서도 machine customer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나의 고객이 사람이 아니라 실제 기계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machine customer, 이런 기계 자체에서 엠오티 이런 거 나왔을 때 machine commerce에서 실제 기계 안에 지갑이 들어가고 지갑과 그리고 서비스 자체가 챗지피티 파이브 자체가 좀 지나면 스마트폰에 있지만 좀 지나면 여러분들 키오스크, 자동차 안에 들어가게 되면 좀 달라지는 세상이 됩니다. 그런 관점에서 블록체인이 어떤 역할을 할 거냐. 저는 에이아이의 민주화 얘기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에이아이 민주화, 에이아이 탈중앙화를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뒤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것들이 많은 변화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 스피드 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저도 약간 양손잡이인데, 그래서 에이비씨처럼 에이아이, 블록체인 클라우드 데이터와 design thinking, 리스트 이런 식으로 약간 여러분들은 인문학적, 저도 공대생인데 공대생 치고 약간 저도 인문학을 좋아하는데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자녀가 했을 때 어, 이런 융합적 사고를 중요한, 어, 마찬가지 협회 마찬가지인데 협회도 이렇게 오픈 이노베이션을 많이 추구하잖아요. 여기 많은 분들이 모-, 모이셨는데 이런 분들이 다양한 목소리를 모아서 아까 K 스타트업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것들이 잘 될 수 있도록 같이 동반 성장을 해야 될 거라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일 점 영은 저도 이제 제가 아까 흰머리가 유전돼서 저도 구공학번인데 저도 입덕을 다 겪었거든요. 일 점 영 때는 넷스케이프에서 읽기죠. 그때 읽고, 이 점 영은 읽고 쓰고 소셜 미디어에서 아 페이스북에 막 댓글 달고 좋았죠. 근데 삼 점 영은 읽고 쓰고 소유입니다. 왜냐면 나이 제가 페이스북 활동을 하는데 열심히 제가 뭐 사진도 올리고 글도 올려요. 사진 찍고 뭐 예쁜 사진 올리면 모든 거기에 대한 가치에 대한 것도 누가 가져가요? 페이스북이 가져가죠. 제가 열심히 활동에 대한 보상이 있나 없나요? 보상이 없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내가 데이터를 올렸을 때 거기에 대한 보상, 그것들이 웹 삼 점 영에 대해서 데이터에 대한 소유와 공정한 보상. 그래서 느낌이 아 블록체인, 아 저도 이제 느끼는 게 과기부 가면 웹 삼 점 영, 아, 너희 블록체인 회사들이 이름 바꾼 거 아니야? 마케팅적인 용어도 분명히 존재합니다만 중요한 건 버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시대적 흐름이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읽고 쓰고 소유의 관점, 그래서 데이터에 대한 소유와 공정한 보상, 내가 어떤 액티비티가 있어 거기에 대한 보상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웹 삼 점 영에 대해서 블록체인에 대해서 웹 삼 점 영 약간 이슈가 되는데 뭐 이게 뭐 semantic web이라든지 뭐 그 리, 그 뭐냐 더블유씨씨가 이걸 강조하지만 블록체인이 분명히 탈중앙성과 trustless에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블록체인이 인프라적인 관점이 있다는 걸 좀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건 블록체인의 기술 진화가 올해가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도죠. 저희가 이루고 있는데, 그래서 인터넷, 정보 인터넷에서 컨텐츠에서 가치 인터넷, 그래서 지금 넘어가고 있다. 그래서 사실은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그런 회사들이 에스이씨랑 싸우면서 아, 우리는 블록체인 싫어요 하지만 어떻게 할까? 뒤에서는 다 준비하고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는 약간 좀, 그래서 저희 나라가 아까 정부도 그런 걸 때도 약간 오픈 이노베이션 하셔야 되는데 너무 약간 너무 bias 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규제와 진행을 같이 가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아, 분명히 블록체인 자체가 인프라, 가치 인터넷에서 인프라로 역할을 한다라는 역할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나중에 아이오티, 에이아이, 자기주권 인증들이 더 뭐 많은 가치를 이루어질 거게 될 것입니다. 아, 그래서 핵심적인 부분은 에이아이, 블록체인, 아이오티가 지금은 단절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게 융합이 됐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지능화된 신뢰 데이터 인프라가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했을 때는 의미가 없지만 이것들이 어, 에이아이, 블록체인, 아이오티가 융합됐을 때는 지능화된 인프라.
언제? 아, 아, 그래?
그래서 옛날에 데이터베이스에서 썼지만 좀 지나면 여러분들이 장래에선 에스큐엘 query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신뢰 데이터 인프라인 블록체인과 일반적인 데이터베이스를 같이 보셔야 돼요.
왜 그 교회에 안 왔어? 여기 와, 지금 뭘 바르셔서 만났는데 시간이 안 돼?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보셔서 중요한 지능화된 신뢰 데이터 인프라다라고 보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고요.
그, 어. 아니, 근데 그럼 같이 와.
그래서 에이비씨디에서 여러분들은 너무 기술자는 아니니까 에이아이를 비행기를 비유하자면 블록체인은 블랙박스가 되죠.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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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직이 기다리는
왜냐하면 에이아이가 사고 났어. 어, 에이아이가 뭐 답을 냈는데 이거 왜 나왔을까?
내가 할 일 있으니까 나오라고.
답을 가르쳐주지 않거든요.
주인이랑 같이 있어.
만약에 에이아이가 사고가 났을 때, 어, 비행기 사고 때 뭘 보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블랙박스를 보죠. 그런 것처럼 에이아이가 사고 났을 때 왜 사고 났을까? 블랙박스 같은 역할이 블록체인이 역할을 한다. 그리고 제가 또 비유를 드린 거는, 어, 정수기 안에 필터가 있죠. 물이 가득 차 있는 것처럼 있는데 필터 어떤 역할을 하냐면 물이 깨끗하게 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물이 데이, 만약에 에이아이한테 인종차별적 데이터를 계속 줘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인종차별적 결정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인종차별적을 빼는 거죠. 그리고 너무 K 블록체인에 대해서 너무 bias된 거에 있어요. 그러면 그걸 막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처럼 필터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다손 블록체인 필터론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 마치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블록체인이, 어, 여러 가지 기술적인 신뢰성, 에이아이에 대한 민주화, 데이터에 대한 신뢰성, 데이터에 대한 플랫폼에 대한 플랫폼의 신뢰성, 데이터의 신뢰성, 그런 것들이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 그 감을 좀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블록체인 자체가 여러분들 데이터 인프라로 보시면 아까 많은 분들이 얘기했던 데이터 인프라로 봐야 된다. 거기 use case에 있는 토큰만 보지 마시고. 그래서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던 데이터 수집되고 가공 결합돼서 이게 거기 보면 데이터 댐, 디엔에이 나오는데 블록체인이 빠져 있어요.
장원진이
이것도 전 정부 기술인데 제가 말씀드린 건 블록체인은 숨겨져 있다.
좀
어떻게?
이따 전화해서
블록체인 필터가 애드온 돼서 마치 정수기 안에 필터 눈에 안 보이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듯이 그런 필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이 제가 또 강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오백만 원이에요.
이백, 아니 너도 그거 이백만 원
그래서 data driven innovation, 데이터 성격이 바뀌어요. 옛날에는 저도 이알피, 씨알엠 했었지만 지금 my data죠.
갔다가 저기
마찬가지로 my data 시대가 됐는데 중요한 건 my data가 어디로 간다?
한번 하러 갔다 어떤 건 일단
My 에이아이 시대입니다. 그래서 my, my data 시대처럼 여러분들 좀 my 에이아이 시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좀, 좀 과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어, 승진자, 뭔가 회사에서 승진했을 때 내가 갖고 있는 에이아이 에이전트와 상대방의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어떻게 싸우고 경쟁하게 될 거예요.
이백만 원 줘서 일단 개인 비용으로 갔다가 나중에 남은 거 이십만 원. 어?
그럴 때 어떻게 나의 에이, my 에이아이가 돌 수 있느냐 할 때 내 에이전트가 잘 싸울 수 있고 객관화될 수 있도록.
나가서 저가 나가서 나가서 이백만 원 저 일 차 정수리랑 저 전대철이랑 가는 것까지 합쳐서 저 예단을 한 칠십
그래서 근데 my data, my 에이아이 되는데 어디 돌리냐? 웹쓰리에서 돌립니다. 웹, 웹쓰리에서 my 에이아이 on 웹쓰리라는 또 비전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 해외에서는 사회중앙화 에이아이 그런 걸로 많이 얘기해요. 왜냐면 에이아이 데이터 힘이 세질 수밖에 없거든요. 너무 과도한, 어, 권력이 세질 텐데 거기에 대해서 밸런스를 맞춰주는 역할이 블록체인이 한다라고 하면서 저는 이런 데이터의 성격이 바뀌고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천이십 년도 가트너에서 보면 아까 말씀드린 에이비씨디 이가 다 들어있어요. 에이아이, 블록체인, 클라우드 데이터 있는 분들 거기 보면 practical 블록체인이 되어 있고요. 지금은 블록체인이 빠져 있습니다. 왜냐면 블록체인이 다 내재화되어 있어요. 에이아이 안으로 들어가고 아이오티 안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요, 제가 이제 중요, 제가 이제 존경하는 이민아 교수님 자료 중에 하나인데요. 오프라인은 이쪽이 오프라인이에요. 물질, 소유 자원의 키워드죠. 이쪽은 온라인입니다. 정보, 공유 관계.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온라인 오죠. 이렇게 해서 이게 digital transform이고요. 재미있는 게 이쪽이 분명히 온라인 회사거든요. 카카오나 네이버가 분명히 온라인 회사인데 카카오 프렌즈, 라인 프렌즈가 있죠. 강남이니까. 마치 오프라인 회사, 온라인 회사가 다시 또 오프라인입니다. 오토가 되는 거죠. 이게 가상세계와 현실 연결과 융합되는 메타버스이기도 하고요. 오토이기도 합니다. 이 안에서 블록체인 역할은 데이터에 대한 양가지 데이터에 대한 신뢰성을 제공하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어, 에이아이 따로, 블록체인 따로, 메타버스 따로가 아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 연결되고 융합되는 이 시나리오를 잘 보실 필요가 있고요. 여기서 제이의 네이버, 제이의 카카오가 나올 수 있고요. 그런 것들이 여기 있는 분들이 같이 비전을 공유해서 여기들, 여기서 제이의 카카오, 제이의 네이버가 나와서 잘 되시고 모른 척하지 마시고 저도 같이 좀 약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블록체인은 신뢰 기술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화폐가 있는데 여기서 블록체인 신뢰 기술이고요. 에이아이 빅데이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블록체인 오늘 산업이 있는데 거기서 에너지라든지 스마트 팩토리, 탄소 중립이 여러분들은 기후변화 부분들이 어 그냥 피상적이지만 저도 요즘 많이 느끼는 거는 두바이나 마찬가지면 거기서도 이에스지, 아까 이에스지, 이에스지라든지 기후변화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생각보다. 거기에 대해서 해결 어떻게 할까요? 인간 탐욕은 끝이 없죠. 그 탐욕에 대한 것들은 없었지만 이런 것들이 실제로 블록체인으로 투명하게 해서 이것들을 공정하게 나누게 했을 때 이런 여러 가지 미래 스마트 사업들이 아, 블록체인은 뿌리 같은 역할을 하죠. 데이터, 화폐, 우리나라 약간 화폐, 이제 중요한 건 데이터 자산이죠. 옛날에 데이터 자산들은 은행, 보험, 증권카드, 칸마에서 칸마에 다 사라지고 다 무한 경쟁, 거기다가 블록체인이 되면 사실 아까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들이 사실은 어, 지금 다 심각하게 정말 딥 다이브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에스이씨나 엔에프티나 에스티오가 어, 뭔 얘기 실질적으로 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거기에 대해서 이건 약간 너희 사기꾼 같은데 막아야 되라고 하는데 사실 외국에서는 에스이씨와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내부적으로 비트코인 네트워크까지 다 설계를 다 하고 있습니다. 많이 심각한 사례거든요. 그래서 저희 나라가 이제 아까 최진우 회장님처럼 이런 것들 K 스타트업하고 대기업 government가 분명히 개방적 혁신을 분명히 해야 될 시기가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런 에너지 산업에 대해서도 이렇게 실질적으로 여기 사례들이 있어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투명하게 하는 것들이 해외에서도 지금 움직임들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에서도 어, 공장에서는 네트워크가 잘 힘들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실제, 그러니까 permissioned 안에서 이렇게 실제 레이어에서 실제 블록체인에서 스마트 팩토리하고 블록체인의 융합도 실제로 화, 많이 움직이고 있고, 저도 아이비엠 오라클 출신인데 해외에서는 그러니까 enterprise 블록체인은 굉장히 분산원장에 대해서 tokenless라는 부분도 이렇게 워킹하는 레벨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저도 짜고 친 그 저도 사실은 두 가지입니다. 지능이 두 가지. 하나는 인공지능, 한쪽은 블록체인, 집단지성이죠. 에이아이는 혁신의 영역이에요. 분명히 가치를 만들어지만 블록체인은 분배 영역입니다. 분명히 당연히 에이아이 데이터가 주인공이죠. 거기에 대해서 힘이 몰릴 수밖에 없는데 저희가 블록체인이 이런, 어, 분배 영역에 대해서 같이, 그래서 두 가지 에이아이 블록체인이 밸런스가 필요해라고 하는 겁니다. 너무 지금은 정부 쪽은 너무 에이아이 데이터에 너무 힘이 몰려 있긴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밸런스를 맞춰주는 역할을 해서 분명히 이렇게 에이아이 블록체인 융합을 좀 같이 선순환시킬 필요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웹 삼 점 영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좀 시간이 없어서 오늘 좀 퀵하게 넘어갈게요. 그래서 웹 삼 점 영에 대한 것들은 어, 실질적인 이게 아까 중앙화된 플랫폼의 시대가 가고 분명 peer to peer로 됩니다. 그것들은 뭐 면역 가능하고요. 그래서 중요한 것들은 어, 실제 새로운 서비스 모델이 나오는데 이런 것들이 아까 뭐 탈중앙성, 데이터 ownership, 자기주권 인증, 트러스트 이런 것들에서 환경의 변화가 어, 오고 있다는 것들이고요. 어, 오늘 기술적인 부분에서 있지만 중요한 것들은 보면 실제 데이터 유통 채널이 핵심이다. 그래서 end-to-end로 신뢰할 수 있냐? 이 데이터가 갔는데 이 데이터가 어, 이중자산처 데이터가 아니야? 너무 K코인만 너무 하-, 사실은 어, 오늘은 약간 이 찍고 있어서 제가 다 말씀 못 드리지만 실제 저도 정부 측을 가보면 그런 게 있어요. 이게 이 블록체인에 대한 뭐 블록체인 K 뭐 코인만 들어가면 내용을 보지 않고 무조건 필터링 너무 많거든요. 그러지 않고 실질적으로 이 내용이 정말 end-to-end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것들에 대해서 신뢰성이 있는, 그래서 end-to-end로 서비스를 볼 수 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레퍼런스 모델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네, 좀 약간 목이 안 좋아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이게 좀 약간 중요한 자료 중에 하나인데, 어, 웹 삼 점 영이 어떤 참조가 있을까요? 여기 보시면 자, infrastructure죠. Infrastructure, platform layer, 게이트웨이, 서비스 유아이가 있을 때, 어, 어떤 회사가 얘기할 때 투자하실 때, 어, 웹 삼 점 영인데 어디에 속해져 있냐, 이건 잘 중요한 레이어가 어디에 있냐 중요합니다. 어떤 레이어가 있는지, 아, 이게 infrastructure를 얘기하는 웹 삼 점 영인지 플랫폼인지 게이트웨이인지 서비스인지 유아이인지 중요한 게 보면 월렛이 있죠. 그래서 그때 말씀드렸지만 월렛 자체가 옛날엔 웹 삼 점 영, 웹 이가 뭐가 다를까? 다 비슷할 수 있죠. infrastructure면 중요한 건 유아이의 월렛, 어, 월렛이 있다는 게 좀 다르네요. 유아이에 대한 변화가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 아, 이런 오늘은 시간 없어서 이렇게 아, 이런 레이어가 있구나. 그래서 그런 참조 모델이 있어라고 보시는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infrastructure와 플랫폼, 게이트인데 중요한 게 게이트웨이가 어, 이게 저도 에이아이 데이터를 보지만 중요한 게 또 법 제도가 같이 묶여 있어요. 그래서 법 제도 정책에서 사실은 해외에서는 웹 삼 점 영에 대해서는 너무 bias 되지 않고 이것들을 규제와 진흥을 같이 보시는데 우리나라는 확실히 그런 게 너무 이쪽에 대해서 너무 약간 bias 돼 있다. 어느 쪽으로? 규제 쪽으로. 그래서 규제와 진흥을 좀 밸런스 있게 볼 필요가 있어서 이렇게 게, 게이트웨이 잘 돼야 그 다음에 서비스와 유아이 이렇게 지금 유아이 보면 월렛이 있고 aggregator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지나면 어, 좀 제가 약간 과장하게 말씀드리면 좀 지나면 저도 이제 서강대에서 월급을 받는데 아, 반은 코리아 원으로 받, 원으로 받고 반은 제가 비트코인 이더로 받을게요. 이런 시대가 좀 있으면 다가옵니다. 이게 슈퍼 서비스, 슈퍼 월렛 시대라는 좀 지나면 제가 아마 학교한테나 여러분들한테 아, 내 반은 아, 코리아 원으로 받고 반은 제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아니면 제가 쓰고 있는 씨비디씨, 엔에프티, 마이데이터, 엔에프티로 받을게요라고 한 시대가 사실은 해외에서는 점점 더 있고요. 우리나라는 아직 넘어야 될 사람이 많습니다만 여러분들도 아마 협회 내에서 아, 내가 협회 활동을 했어요. 내 반은 내가 그러면 내가 이것들은 엔에프티로 받을게요라고 한 시대가 좀 지나면 분명히 해외에서는 많이 움직임이 있고 여러분들도 협회 내에서도 이렇게 나의 내가 이런 보상을 했어. 이런 보상할 때 근거가 있어요. 이런 이런 보상했을 때 회장님 저 이렇게 했으니까 저한테는 어, 비트코인을 주세요. 아니면 부회장님 회사 뭐 토큰 주세요. 이런 시대가 분명히 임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오처럼 해서 여러분들이 왜냐면 이제 혼자 주장이 아니라 이렇게 객관화했을 때 이렇게 시대가 점점 좀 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설치 말씀드린 것들이 분산 저장소, 멀티 플랫폼, 아까 탈중앙화 다오, 중요한 게 월렛이죠. 월렛 싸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뭐 카카오이든 네이버든 지금 삼성이 왜 이렇게 할까요? 씨비디씨 마찬가지인데요. 좀 지나면 누가 월렛을 확보하느냐. 금융기관과, 그래서 기존 금융기관과 디지털 자산 간에 약간 이제 영합, 뭐 경쟁이 될 수도 있고 융합될 수 있는데 누가 통화, 통화 월렛을 가져가느냐. 그래서 디아이디가 이런 것들이 다 인증, 그래서 인증, tracking, trace, 디지털 자산하는 모든 산업계 다 연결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통합 월렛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저도 다른 회사의 자료를 갖고 오는데 이런 것들이 월렛에서 데이터 인프라 서비스가 있을 때 aggregator죠. 이것들이 상호 운용성이에요. 그래서 마치 아까 말씀드렸 내가 월급의 반은 이번에는 엔에프티 받을게요. 씨비디씨 받을게요. 아니면 내가 얘기하고 있는 어, 토큰 받을게요. 이런 것들 통합 월렛. 그래서 wallet as service, 그래서 안랩이라든지 많은 회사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삼성도 그렇고 이번에 씨비디씨도 마찬가지인데요. 저도 씨비디씨 컨설팅을 저도 삼 년 전에 들어갔었는데 씨비디씨, 에스티오, 이티에프가 따로따로 놀지 않습니다. 같이 연결되고 융합돼요. 해외에서는 에스티오, 이티에프 할 때, 어, 너희 비트코인 네트워크와 이더리움 네트워크 어떻게 연결할 거야? 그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법적인 걸 하고 있죠. 약간 답답한 면이 있는데 저도 엔지니어 측면에서 이렇게 실적인 누가 통합 월렛을 가져갔냐 이 싸움에 대해서 여기서 어, 여기 뭐 회장님이나 부회장님 사이에서 이 싸움에서 꼭 같이, 근데 중요한 건 혼자 할 수 있는 시대는 아닌 것 같아요. 같이 여기 있는 협회 분들이 연결하고 융합해서 같이 동반 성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 저장소에 대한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이런, 어, 혼자서 혼자 게 아니라 디아이디가 우리나라 네 개가 있죠. 뭐 라이온시큐도 있고 뭐 다른 뭐 이렇게 아이온, 아이콘루프도 있는데 이렇게 유니버설하게 혼자 하는, 마치 데이터베이스가 옛날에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엠에스 했을 때 미들웨어처럼 연결하듯이 이렇게 연결되는 시장들도 있고요. 그래서 근데 재밌는 거는 저도 아까 아이비엠 출신인데 여기서 해외에서는 하이퍼레저 아까 아이비엠 갔다 오셨다고 했는데 하이퍼레저 아이비엠에서 도네이션한 게 하이퍼레저 됐죠. 하이퍼레저도 이제 파이어플라이라서 supernode 서비스가 나오고 있어요. 해외에서도. 그래서 지금 해외에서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네트워크들을 마치 통합으로 할게 라고 하는 그 파이어플라이라고 하는 이렇게 굉장히 큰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약간 기술적인 건 약간 넘어갈 텐데 이런 아 이런 움직임이 있네. supernode를 하네. 그래서 협회도 이렇게 supernode처럼 움직이셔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있지만 아까 우리, 우리 협회도 오 주년 축하드리는데 협회도 이렇게 약간 다오처럼 하셔야 되지 않을까. 협회 자체가 회장님 혼자 할 때, 아, 이건 안 있을 때, 뭐, 필리핀가 뭐 해야 됐을 때 다오처럼 그 기여한 만큼 보상도 하고, 포티도 하고, 그래서 다오처럼 했을 때 약간 이런 재밌는 거는 이것들이, 어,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움직임이 느리지만 해외에서는 이렇게 좀 같이 리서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machine readable regulation, 아까 regulation도 이것들은 너무 아까 K코인 했을 때 K코인 너무 다 필터링하고 있어? 그게 아니야. 너희 법적이 뭐가 있어? 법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네? 그럼 바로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법령도 machine readable 될 거고요. 좀 지나면 고객 자체, 여러분들 고객이 사람이 아니라 machine customer 되는 시대도 여러분들 고객이 고객 에이아이한테 영업을 해야 되는 시대가 점점 점점 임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웹 삼 점 영에서 디아이디에 대한 부분들이 있고 이렇게 뭐 디지털 배지라든지 해서 이렇게 end to end부터 multi platform 통합 월렛, 그래서 통합 월렛하고 multi platform에서 여러분 그래서 협회에서 이런 entity를 같이 연결할 의무가, 의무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국가한테도 아 우리가 이렇게 많이 모아져 있어요 얘기를 하면 뭔가 힘이 시작, 발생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모델이 있고요. 이제 중요한 거는 고객이 buy해야죠. 제가 느끼는 아까 매출 얘기하셨는데 사실은 이 협회하는 회사들도 고객이 buy할 수 있을 만큼 가치를 제공하셔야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게 데이터베이스 쓰면 되잖아? 아니야, 데이터베이스 써야 되지만 너희가 이런 이런 우리 가치 때문에 너희는 데이터베이스와 블록체인 같이 써야 되는 가치 제언이 되어야만이 이렇게 또 고객 가치를 또 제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서비스 모델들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복합금융 시대다. 이쪽은 기존 금융권이죠. 정통금융, 레거시, 이제 이런 에스티오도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씨비디씨가 가운데 있는데 이런 가상경제, 에스티오, 뭐 이번에 뭐 메타버스 이런 것들이 실제로 여기 있는 정통금융하고 예금, 대출, 결제 모든 자산들은 확실한 모든 게 다 토큰화됩니다. 그거는 명확하네요. 뭐 블랙, 실제 블락록도 이걸 다 알고 있어서 하는 거고요. 이런 것들이 정통금융과 가상자산 쪽 경쟁이 연결과 융합이 됐다. 그건 명확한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협회 내에서도 이런 단지 우리 하나하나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같이 융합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해서 중요한 부분들에서 이렇게 융합경제, 그래서 이걸 복합금융이라고 해요. 기존 금융과 디지털 자산이 항상 연결된 융합된 복합 금융 시대가 왔다. 이제 우리나라는 약간 좀 법적인 것 때문에 약간 좀 리스크가 있지만 해외에서는 이미 이 시대는 왔다는 걸로 다 인지하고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오늘의 키워드들은 제가 이제 빨리 마칠게요. 거의 시간은 제가 일부러 제가 이제 더 하고 싶죠. 이제 빨리 제가 또 시간 잘 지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 오늘은 아 시대가 이런 정통금융과 디파이가 연결되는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같이 여러분들과 동반성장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뒤에는 이제 정부의 역할에 대해서는 이렇게 실제 정책이나 이런 규제 프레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혁신이 좀 필요해. 그래서 이런 것들의 정책 과제들, 법적인 부분, 아까 말씀드린 개발 지원도 해야 되고 법적인 제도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해야 될 것 같고, 이런, 이런 것들이 법적인 제도 마련해서 기술 개발이나 인재 양성, 정책에 대한 것들도 분명히 아까 사실은 우리 회장님과 짜고 친 건 아닌데 분명히 제가 생각했던 많이 관여돼서 여러분들이 오늘 잘 저도 부족하나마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어, 저도 부족하나마 협회 안에서 저도 여러분들 같이 아까 말씀드렸던 개방혁신 부분에서 여러분들 같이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다 역할하셔서 정부라든지 시장에서 같이 동반 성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생동감 있는 발표해 주신 우리 윤석빈 교수님께.